입으면 돼. 아, 형아 거 입어. 이거.
이게 뭐 사고 싶은데.
저 큰일 났다, 씨.
윤이야.
형아 거 입어. 형아 거. 형아 거 많잖아. 너 입을 거.
윤희, 한이야, 일로 와. 한이야, 좋아, 너는 일로 와.
넌 이리 와. 또 형아 거 입으면 되지 뭘 그래. 아, 너 형아 거 옷 입으면 돼. 이리 와. 뭘 싫어?
아이고, 둘째도 새 옷 입고 싶었구먼. 근데 시어머니는 사줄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울지 마. 또, 또.
할머니가 왜 우리 윤이 건 안 사주시지? 응?
아이, 고맙습니다. 야, 여기 있다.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첫째는 신났구먼.
잘 입어. 가자.
좋겠다, 좋아. 어?
가자.
좋겠다.
가자.
어머니 자리 필게요.
어, 그래, 잘 입혀.
네.
엄마 윤이 것도 하나 사주지. 얘를 왜 울게 만들어.
아, 윤희는 한이 거 많잖니.
우리 윤희.
아, 자꾸 물려 입으면 본때가 안 나니까.
그치, 우리 윤희.
얘만 잘 입히면 된다. 아유. 얘만 잘 입히면 된다. 아유.
어머니.
사실 그 둘째, 셋째들의 그런 설움이 새 옷을 잘 못 입어보는 거잖아요. 윤희가 좀 측은하기도 하고 좀 안쓰럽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왕이면은 물론 이제 돈이 조금 더 드시겠지만 그래도 윤희 것도 좀 사주셨으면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하더라고요.
둘째 윤희는 한이한테도 물려받지만 또 저기 자기 고모 애들한테도 또 물려받을 애가 있어요. 그러니까 걔는 옷들이 많아요. 윤희는 한이보다. 그러니까 저는 한이만 사주게 되죠.
레모네이드? 너는 팥빙수? 그래?
힘든가 보다.
그러면, 아유, 어머니, 저희 여기서 커피 한잔 하고 갈까요?
응?
쇼핑하느라고 다리 다 아픈데?
아, 무슨 커피 여기 비싸지 않겠니?
아유, 뭐 비싸겠어요? 이런 커피숍이?
시원한 거 한잔 마시고 가요.
그래?
네.
들어가자.
<laughs>
<laughs>
아, 네. 아, 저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뭐 마실까요?
아이고, 근데 요즘 커피 가격이 좀 세구먼.
어우, 무슨 커피가 이렇게 비싸냐, 야. 아, 너무 비싸다.
커피 여기 비싼 거 아닌데? 요즘 보통 이 정도는 해요.
야, 그래도 얘? 이거는 야, 밥 한 끼 값이야.
엄마? 나 이거 마실래.
이게 뭔 줄 알고 마셔, 네가.
그 제일 싼 걸로 한 두 잔만 시켜서 먹고 가자. 응? 응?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두 잔이에요?
아, 두 잔만 줘요 그냥.
아니, 여기 사람이 몇 명인데 두 잔밖에 안 시켜요.
아이고, 너무 비싸. 그래도 두 잔만 시키라니까. 두 잔만 시켜.
아, 어머니, 그래도 여기 보는 분도 있는데. 빨리 고르세요. 저희가 사드리는 거잖아요.
아우.
이럴 때 비싼 커피도 한번 드셔보세요.
100, 그냥 나
아이, 제일 싼 거 두 잔만 시켜서 그냥 먹고 가자. 너무 커피가 비싸.
5만 원 100.
네.
제일 싼 거 두 잔 주세요. 제일 싼 거 두 잔 주세요. 네. 네.
예, 저기 아메리카노로요. 두 잔 주세요. 네, 예. 그래도 연예인 며느리랑 같이 갔는데 제 얼굴이 또 있잖아요. 순간 제가 얼음.
창피하잖아.
안 창피해.
아니야, 창피하지.
진짜 두 잔으로 나눠 드시게요?
어떻게 마셔야 되지?
컵 하나만 주세요.
그냥 하면 되나?
아,
오, 나 이거 먹을래.
아니, 설탕 여기 넣어야 돼.
아, 이거 설탕이야?
아, 고맙습니다.
이거 설탕이야?
설탕가루.
어머니 이제 드세요, 이거 커피.
아, 이거 니네가 마시고 이거 나 조금만 줘.
아, 아니 저희가 이걸로 나눠 마실게요, 어머니.
아니야, 아니 이걸로 먹을래. 이거 니네가 마시고.
아, 이거 드세요? 아, 네네. 그럼.
시어머니가 알뜰살뜰하신가 보네.
냠냠냠냠.
그런데.
어머니 천천히 드세요.
아, 시원하다.
아, 그래도 아니 물 드시듯이 그렇게 한 번에.